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은 총 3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 좀 비중 늘리다가 진짜 크게 맞아가지고 200만원, 230만원, 120만원 이래 또 맞아가지고 마이너스 360이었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한 40만원 돈 먹어서 마이너스 323만 8,062원으로 마무리 지었네요. 와, 진짜 크게 마이너스 맞았네요. 크게 두드려 맞았습니다. 오늘 제가 매매한 거 보기 전에 오늘 시장 분위기 한번 볼게요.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좀 약간 멘탈이 나가는 바람에 제대로 보진 못했고요. 오전에는 우크라이나 재건 대동기어랑 이제 실적 서프라이징 해갖고 카페24 얘네들이 좀 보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마이너스 크다 보니까 집중 못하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2차전지가 판을 쳤던 것 같아요. 2차전지 엠오티가 상한가를 가고 메가터치가 2등 주자로 막 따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 케미컬, 제이엠에스, 금양 등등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 간단하죠. 제가 집중을 못해서 시장을 보질 못했네요. 볼게요. 제일 처음 했던 종목은 메가터치고요. 이거 일봉상 보시면 이렇게 요 근처를 기준을 잡았고, 오늘 거래대금이 졌댔지만 전날 여기만큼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좋게 봤는데, 여기서 일봉상을 뚫어주고 이렇게 저항한 데 맞고 떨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약간 다시 양봉을 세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전고점 일봉상 뚫어주고 오늘 분봉상 전고점을 뚫어주면 약간 2차 VI 넘어서 좀 많이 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여기서 빨리 주었습니다. 한 600만원치 정도 주었고요. 빨리 600만원치 줍자 말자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한 20만원 수익을 줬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여기 20만원 수익을 줬지만 여기 고점 또 넘기면서 흡수하면서 떨어진 거라 조금 받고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여기서 이제 좀 많이 줍습니다. 비중을 많이 주어가지고 여기서 한 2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네요. 2천만 원 정도 후다닥 더 이제 더 줍고 저는 이제 여기 4,700원 뚫으면 이제 가겠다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반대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같았으면 여기까지는 좀 지켜보다가 이 음봉이 나왔을 때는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여기서 50% 비중이 들어가서 밑에서 좀 분할 매수해서 반등에 던지면서 좀 대응해서 좀 손절해서 나올까 아니면 손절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서 약간 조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여기서 이제 안 밀리고 약간 좀 이렇게 좀 움직이다가 횡보하면 제가 좀 대응 좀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50%니까 충분히 뭐 평단 내릴 수 있으니까 주워서 반등에 팔고 주워서 반등에 팔고 하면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조금 안일하게 생각하다가 여기서 또 안 좋은 음봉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이제 마이너스도 비중이 크다 보니까 마이너스 크고 이거를 대응하기에는 이제 너무 많이 빠진 것 같고 더 죽기에는 이제 부담이 돼서 이제 결국 손절가 대응가 싸우다가 결국은 이렇게 손절로 마무리했고요. 여기서 이제 멘탈이 나갔죠. 120만 원 손절하면서 뭐 결국은 나중에 이렇게 한번 양봉 세워주고 또 뭐 양봉 세우면서 결국은 오후에 들어 올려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크게 손절을 하고 여기서 아마 멘탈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너스 약간 내동을 원래라면 여기서 이제 멈췄어야 되는데 바로 다음 종목을 바라봤죠. 약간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 이제 내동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빨리 뭔가 복구해야겠다는 마음에 위너스, 보통 이런 종목을 잘 안 보죠. 근데 이제 거래대금이 막 70억, 100억씩 막 들어오니까 빨리 복구해야겠다는 마음에 이제 손이 먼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급하게 줍줍줍해서 한 1,000 얼마치 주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한 30만 원 정도 찍혔는데 이제 약간 사람이 그런 거 있죠. 이제 120만 원 손실을 보니까 여기서 거의 비중 풀미수가 들어가서 한 4천만 원, 30만 원 줘도 이게 이거 먹어도 마이너스 90이라서 이거 만족 못 하겠다. 약간 이런 욕심 때문에 여기서 이제 욕심에 화가 그대로 화가 터졌죠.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못 가고 빠지길래 이게 이제 풀미수다 보니까 조금만 빠져도 이제 이게 엄청 크더라고 손실이. 그래서 이렇게 230만 원 손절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360에 마이너스를 엄청 봐가지고 멘탈이 터진 상태에서 그냥 하루 종일 관망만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엠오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상 뭐 전고점 볼 게 없었고요. 오늘 오전에 심하게 올리고 요 위에 보시면 엄청 잘 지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지지를 요 위에서 안 떨어지더라고, 20 몇 프로에서. 그래서 여기서 한번 쭉 밀리는데 여기서 이제 쭉 밀리면 버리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4% 양봉이 생기면서 아, 이거 갑자기 들어올려주네 해서 이제 잘하면 상한가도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요 손절 라인은 9,220원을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떨어질 때마다 좀 주웠습니다. 줍다 보니까 뭐 이것도 한 1,000 얼마 정도 사셨거든요. 한 1,800, 1,900 정도 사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빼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이렇게 40만원 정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고요. 사다리 오늘 메가터치 120만원 요거 먹었으면 참 어땠을까? 아니면 30만원 여기 먹었으면 오늘 만 40만원 마이너스도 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30만원 먹고 이거 30만원 했었으면 그래도 한 60만원 절반은 복구했을 텐데 너무 욕심이 화를 불렸네요. 그래서 30만원이 230만원이 되고 뭐 이거는 어쩔 수 없고요. 제가 대응할까 손절할까 고민하다가 늦어서 이렇게 된 거고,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오늘 이 종목을 <laughs> 아예 안 하고 이 한 종목만 했더라면 뭐 어차피 결과론적이라서 어쩔 수 없지만 오늘 조금 힘드네요. 마이너스가 너무 커서. 이 마이너스는 지금 제가 전업이 3년 차인데 3년 중에 제일 큰 마이너스입니다. 아마 비중 베팅을 하면서 이래 맞은 것 같은데 3년 동안 처음으로 이렇게 큰 마이너스 맞아서 좀 정신이 혼미하네요. 그래서 오늘 PS 차트 공부 못한 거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저는 멘탈 챙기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